충남을 가장 잘 아는 뉴스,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서산 해미에 있는 공군 제20 전투비행단에서 24일 코로나19 확진자가 1명 더 나왔습니다. 서산 45번 확진자인 A씨는 비행단에서 근무하는 병사입니다. 지난 13일 이 부대에서 코로나19가 집단 발병한 이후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서산의 자가에서 격리 중이었습니다. 방역당국은 A씨가 자가격리 생활을 해 접촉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산 공군부대 관련 누적 확진자는 모두 15명으로 늘었습니다. 서산시가 각종 재난 시 신속한 초기 대응과 위기 상황에 체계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행동 매뉴얼을 정비합니다. 기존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은 위기 경보 단계별로 포괄적인 임무와 역할만 규정돼 실제 대응 현장에서 활용이 어렵다는 의견이 꾸준히 제시됐습니다. 이에 시는 발생 가능한 사회 재난 유형을 기존 20개에서 25개로 분류하고 유관기관과 기능별 협업 매뉴얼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12월부터는 위기관리 매뉴얼 협의회를 구성해 내년 2월 최종 정비를 마치고 적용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 증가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충남에서만 하루 평균 14명 가까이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요. 충남도가 천안과 아산 지역에 대해 생활 방역을 강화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양승조 지사의 브리핑 주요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보다 선제적인 대응을 위해 특별 방역 조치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째, 사회적 거리두기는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적기에 상향을 추진하겠습니다. 우리 도의 최근 일주일간 일일 평균 확진자 수는 13.9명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도자체 사회거리두기 전환 기준인 15명에 근접하는 것으로 저는 이를 매우 심각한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을 추진할 수도 없는 입장입니다. 소상공인 생존권 위협 등 지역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감안할 때 신중한 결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방역의 강화와 경제 살리기 문제가 대척점에서 결단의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도는 시군 단위로 대응하되 지역 내 집단 감염 발생 상황, 수도권 거리두기 2단계 시행했다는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적기의 상향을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천안 아산의 경우 거리두기 1.5단계 시행 효과가 나타나면서 최근 확진자 수가 다수 감소 추세입니다. 주간 평균 확진자 수 또한 천안 6.1명, 아산 3.1명으로 2단계 상향 기준인 천안 10명 이상, 아산 5명 이상을 미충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도권에 인접해 있는 관계로 수도권 2단계 격상에 따른 풍선 효과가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매우 큽니다. 이런 상황 등을 면밀히 검토하면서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주 푸르메 요양병원과 서산 공군부대 등 공주와 서산 모두 집단 감염 발생으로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양시설 모두 확진자가 외부와의 접점이 없어 지역사회의 확산 가능성이 낮아 현 시점에서 단계 상향은 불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향후 N차 감염 발생 시 단계 상향을 검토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둘째, 추가 행정명령을 발령하겠습니다. 천안 아산 지역에 대해서는 방역관리 강화를 위해 자체적으로 추가 행정명령을 발령하여 11월 25일 18시에 시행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흥시설 5종 및 노래연습장, PC방에 대하여 강화된 방역수칙 이행명령을 발령하겠습니다. 방역수칙 위반 시 해당 시설에 대한 집합금지를, 방역수칙 위반에 따른 확진자 발생 시 해당 업종 전체를 집합금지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적용하겠습니다. 또한 QR코드 및 수기명부 작성 등 출입자에 대한 신원 확보를 확실히 하고 종업원 채용 시 코로나19 사전 검사를 의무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진자 방역수칙 미준수로 지역사회 감염 전파 시 구상권을 청구하도록 하겠다는 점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셋째, 생활방역을 강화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주요 실내 시설별 생활수칙을 보급하겠습니다. 이전의 코로나19 지역 내 확산이 특정 시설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면 최근에는 개인의 일상과 밀접하게 연관된 생활시설에서 이루어지고 있어 이를 방지하기 위한 생활 속 방역수칙 보급 및 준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코로나19 감염 빈도가 높고 겨울철 도민들이 자주 머무르는 가정, 식당과 카페, 목욕탕과 사우나, 직장과 학교, 병의원 등 9곳의 장소에 대해 개인이 반드시 지켜야 할 생활수칙을 마련하여 보급하겠습니다. 예컨대 음식점에서 식사 시 대화하지 않기, 커피 등 음료 섭취 시 교대로 마시고 대화 시 반드시 마스크 착용하기, 주점에서도 음주 시 교대로 마시게 됩니다. 일상까지 간섭하는 것 같아 송구스럽지만 코로나19라는 비상 상황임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함께 음식점에 대해 비말 차단 칸막이 설치를 지원하겠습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가 혁신도시 지정에 따른 공공기관 이전을 위해 정부와 국회의 대결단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양 지사는 25일 SNS와 기자회견 등을 통해 최근 현 정부의 임기 내에 2차 공공기관 이전이 어렵다는 정세균 총리의 발언에 대해 준비 기간이 필요하다는 뜻으로 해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정부 차원에서 공공기관 이전에 대해 본격적인 논의를 하거나 공식 입장을 발표한 적은 없다는 설명입니다. 이어 집권 여당에서도 당대표가 공식 의견으로 건의한 만큼 이를 현실화할 수 있도록 정치적 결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충남도에선 민관유치위원회를 구성해 공공기관 유치를 위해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충남도의회 김명선 의장이 행정사무감사 도중 발생한 일부 의원의 막말 파문에 대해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김 의장은 24일 오전 본회의장에서 일부 과정에서 도민 여러분께 심려 끼친 점에 대해 의장으로서 유감을 표한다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옹기를 빚을 때 너무 센 불로 구우면 깨지고 낮은 불로 하면 물이 새기 때문에 적정한 시간, 적당한 불로 구워야 하는 것처럼 이번 일을 계기로 공직자 여러분과 적극 소통해 행복한 충남이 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의장은 집행부에서도 도민께서 의회에 부여한 견제와 감시 기능을 원활히 수행할 수 있도록 책임감 있는 자세로 임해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어진 양승조 지사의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 제안 설명 도중 원고 순서가 잘못돼 잠시 중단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양 지사는 잠시 제안 설명을 멈추고 원고를 정리하며 잠시만요, 원고 순서가 잘못됐는데 라고 했고 김하균 기획조정실장이 새로운 원고를 전달해준 뒤 다시 읽어나가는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김 의장이 집행부를 향해 도의회에 대한 존중을 당부한 직후 벌어진 일이라는 점에서 아쉬운 대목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우리 지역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충남도가 다음 달 11일까지 2020년도 하반기 영농 폐기물 집중 수거 기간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충남도 환경안전관리과 류소리 주무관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충남도청 환경안전관리과 류소리 주무관입니다.
예, 먼저 영농 폐기물 집중 수거 기간을 운영하게 된 배경이 있을까요?
네, 충남도는 다음 달 11일까지 도내 15개 시군과 함께 2020년도 하반기 영농 폐기물 집중수거 기간을 운영합니다. 영농 폐기물은 가을철 경작 때 사용하고 버려진 폐농약 용기와 농촌 폐비닐인데요. 농촌 지역의 고령화로 산간 오지, 마을 안길이나 경작지에 방치된 영농 폐기물은 불법 소각으로 환경오염을 비롯해 겨울철 산불 발생의 우려가 큽니다. 때문에 영농 폐기물을 적기에 수거하여 농촌 지역 환경을 개선하고 자원 재활용을 촉진하기 위해 집중 수거 기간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환경 오염뿐만이 아니라 산불 위험도 높아지는군요. 예, 어떤 폐기물들에 대해서 집중 수거가 이루어지게 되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네, 집중 수거 대상은 폐농약 용기류, 폐비닐, 볏짚, 고추대, 깨대 등 농업 잔재물입니다. 농어촌 마을 안길, 경작지 등을 중심으로 수거 활동을 실시하고 신고하지 않은 소각이나 매립 등 불법 행위 예방을 위한 계도 활동도 펼칠 계획입니다. 또 주민을 대상으로 올바른 영농 폐기물 분리배출 방법을 교육하고 수거보상금 제도에 대해 안내할 방침입니다.
예, 수거 보상금 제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영농 폐기물 수거 보상금 제도가 어떤 건지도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농민이 폐농약 용기와 영농 폐비닐을 마을별 공동집하장이나 환경공단 수거사업소에 가져오면 폐기물의 종류와 양에 따라 보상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폐농약 용기는 한 개당 농약 유리병 300원, 플라스틱병 100원, 농약봉지 80원이며 폐비닐 수거비는 킬로그램당 90원에서 220원으로 시군마다 상이한데요. 폐농약 용기는 한국환경공단에서, 영농 폐비닐은 시군 자원순환과에서 보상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영농 폐기물을 적정 수거 처리하기 위해서 수거보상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지난해에는 이 제도를 운영하여 폐농약용기 717만 개와 폐비닐 17,413톤을 수거하였습니다.
예, 오염도 막고 또 보상금도 받고 일석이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해주시죠.
영농 폐기물은 불법 소각할 경우 미세먼지와 산불을 유발하는 등 농촌 환경을 오염시키는 주요 요인입니다. 하지만 마을별 공동집하장이나 환경공단 수거사업소에 가져오시면 경제적 보상도 받으실 수 있고 환경오염도 예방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깨끗하고 안전한 농촌 환경을 위해 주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예, 요즘 환경에 대한 이슈가 관심이 높아지면서 참 미세 플라스틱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문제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보상금도 받으시고 오염도 막으시고 일석이조의 효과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충남도 환경안전관리과 류소리 주무관이었습니다. 충청 소방학교가 드론 전문 교육기관으로 최종 지정됐습니다. 지방 소방학교로는 첫 번째이자 전국 공공기관 중 5번째 지정인데요. 이에 따라 충청소방학교는 자체적으로 소방공무원들을 드론 조종 자격자로 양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방장원 학교장은 재난 현장에서 드론을 적재적소에 활용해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산시가 오는 26일 솔빛공원을 시작으로 야외 관광지 3곳에서 찾아가는 서산 관광사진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전시작품은 2020년 서산 관광사진 공모전 입상작품으로 서산 구경과 가로림만, 아라매길 등 매력적인 서산의 모습을 담았는데요. 시청 앞 솔빛공원에서 첫 선을 보인 뒤 호수공원과 삼길포항에서 전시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태안군 농기계 임대사업이 농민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올해 전체 7,300여 농가 중 76%에 달하는 농가가 임대 농기계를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군은 주말에도 농기계가 필요한 농민들을 위해 직원을 배치하고 전화와 홈페이지, 모바일 등을 통해 임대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편의를 높이고 있습니다. 예산군이 승강기 안전사고 예방활동에 나섰습니다. 다중이용시설과 공동주택, 학교 등에서 활동을 집중적으로 이어갈 계획인데요. 특히 넘어짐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기차역에는 출입구 바닥에 승강기 유도 동선 스티커를 부착했습니다. 또 바닥 손끼임 주의와 비상키 방향 안내 스티커도 제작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25초 뉴스였습니다. 우리 지역 날씨 정보입니다. 목요일 충남 지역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2도, 한낮에는 11도로 기온은 소폭 오르겠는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종일 보통 수준 나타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 청양이 0도, 그 밖의 지역은 1도에서 4도 사이 보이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충남 전 지역 10도에서 11도 사이로 예보됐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